얘들아 안녕! 자, 오늘 한들고 온라인 클래스 상은쌤과 함께하는 문학 수업 몇 번째 시간이죠? 두 번째 시간이에요. 두 번째 시간. 자, 오늘은 교과서와 함께 할 거고요. 우리 문학 교과서 다들 받았죠? 문학 교과서 십이 페이지 펼쳐보세요. 문학 교과서 십이 페이지 펼쳐보세요. 자, 여러분 오늘은 사월 이십일일이에요. 얘들아, 선생님이 지난 주말에 라섹 수술을 했어. 그래가지고 라섹, 라섹한 지 지금 삼 일째 되는 날인데 눈에 뵈는 게 없어. 지금 이 수업도 지금 선글라스 끼고 하는 거거든요. 지금 눈에 뵈는 게 없는 상은쌤과 함께 문학 수업 시작해 보겠습니다. 선생님이 글씨를 이상하게 써도 눈에 뵈는 게 없어서 그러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해 좀 해줘요. 자, 그럼 상은쌤과 함께하는 문학 수업 두 번째 시간 시작해 봅시다. 교과서 펼치고요. 시작! 자, 일 단원 왜 문학인가? 교과서 십이 페이지 폈나요? 자, 여러분, 선생님의 라식한 모습이에요. 지금 선글라스 끼고 진짜 어두운 방에서 이렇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수업하고 있어요. 자, 이비에스를 넣을 수도 있었지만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는 선생님의 모습 알아주세요. 알겠죠? 너무 부끄럽네요. 가릴게요. 자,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눈이 안 보이기 때문에 엄청 엄청 이렇게 확대를 해가지고 수업을 녹화할 건데 양해 바랍니다. 자, 첫 번째, 왜 문학인가? 문학이 우리의 삶에서 어떤 의미를 지니는지 탐구한다가 이번 단원 학습 목표인데요. 자, 문학이 우리의 삶에서 어떤 의미를 지닐까요? 우리 저번 시간에 선생님이 내줬던 과제 있었죠. 문학이 나한테 뭐 어떻게 다가오는지 비유법을 통해서 발표를 해보라고 했는데, 이제 과제를 해보라고 했는데, 그때 성근이가, 그때 기억나요? 성근이가 나에게 문학은 삶이, 삶이다. 그 이유는 사람들의 삶 속에서 시, 소설, 희곡 등 여러 작품이 떠올라, 떠오르기 때문이다. 라고 문학과 삶의 연관성에 대해서 이야기해줬어요. 자, 문학은 우리 삶에 어떤 기능을 할까요? 그리고 우리 삶에서 어떤 기능을 하면서 어떻게 다가올지 이번 단원에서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문학의 삶에서 어떤 의미, 우리의 삶에서 어떤 기능을 하는지 이번 단원에서 여러 가지 다양한 문학 작품과 함께 배울 거예요.
얘들아, 문학은 뭘까? 문학이란? 우리 작년에 문학의 갈래, 네 가지 갈래에 대해서 배웠죠? 일단 문학에는 뭐가 들어가는지부터 알아봐야겠죠? 자, 문학의 네 가지 갈래. 자, 문학에 어떤 것을 문학이라고 하는지, 모든 글을 다 문학이라고 하진 않죠. 모든 글을 다 문학이라고 하진 않아요. 그래서 어떤 글만 문학이라고 하는지 한번 알아봅시다. 우리 문학의 네 가지 갈래 기억나요? 기억나요? 자, 서정, 서사, 극, 교술. 이렇게 문학은 서정, 서사, 극, 교술로 크게, 크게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누, 나누게 되는데, 자, 서정, 서사, 극, 교술 안에는 어떤 장르들이 있을까요? 자, 서정을 거꾸로 하면 뭐야? 정서죠, 정서. 자, 정서를 중심으로 해서, 정서, 정서를 중심으로 해서 창조되는 작품들, 문학 작품들은 서정 갈래에 속할 수가 있어요. 대표적으로 뭐가 있죠? 그쵸, 시. 시가 대표적으로 서정 갈래에 속합니다. 그리고 우리 조선시대 때 유행했던 시조, 그리고 신라시대 때 유행했던 향가, 그리고 뭐 고대가요, 고려소교, 이런 신체시, 민요 등 운율이 나타나면서 정서를 중심으로 하는 작품들, 문학 작품들은 서정 갈래에 속할 수 있습니다. 서정을 거꾸로 하면 정서, 이제 마음을 중심으로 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서사. 서사 갈래. 자, 서사라는 말은 스토리라고 생각하면 돼요, 여러분. 스, 스토, 토리. 맞죠? 자, 서사는 스토리라고 생각하면 돼요. 어, 예를 들어서 어, 당신의 인생에 서사가 있다 그러면은 당신의 이, 인생의 이야기, 어, 굴곡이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거고, 지금 되게 굉장히 핫한 사건이죠. 엔번방 사건. 엔번방에서 그 조주빈이, 조주빈에 대한 기사가, 다양한 기사가 나왔는데, 근데 조주빈의 삶에 대해서 나, 나온 기사들이 굉장히 비판을 받았죠. 왜냐면은 범죄자의 삶에, 범죄자의 삶에 서사를 부여하지 말라고. 범죄자의 삶에 서사를 부여하지 말라고. 이게 무슨 얘기야? 어, 이 사람이 왜 범죄자가 됐고, 그리고 어떤 인생을 거쳐서, 어떤 이야기, 스토리를 거쳐서 범죄자가 됐는지 서사를 부여하지 말라고 굉장히 그런 기사들이 비판을 받아가지고 그런 기사들이 되게 삭제됐어요.
왜 서사를 부여하지 말아야 되죠? 범죄자, 이 사람이 왜 범죄자가 됐는지 왜 서사를 부여하지 말아야 될까요? 왜 이, 이 사람의 인생을 알 필요 없을, 없게 될까요? 자, 서사가 범죄자 인생에 서사가 들어가면은 그거를 지켜보는, 그것을 읽은 사람들이 아, 이래서 범죄자가 됐구나 하고서 이해를 하게 돼요. 이해가 수, 이해를 하게 되면은 동정심이 수반이 되겠죠. 하지만 이런 개, 개쓰레기 같은 이런 범죄자들한테는 동정심 필요합니까? 필요 없죠. 이해할 필요 없어요. 그냥 이 사람은 그냥 범죄자인 거예요. 이 사람의 인생에 서사를 부여할 필요는 없다. 선생님이 예시를 들어주기 위해서 서사가 뭔지 예시를 들어주기 위해서 엔번방 사건을 가져왔어요. 그래서 서사가 뭐다? 스토리다. 이 사람이 어떻게 살았고, 그리고 어떤 사람들을 만났고, 어떤 인생을 살았는지 알려주는 게 그게 스토리죠. 서사. 그래서 서사, 서사 갈래에는 뭐가 들어갈 수 있을까요? 이야기니까. 그쵸? 대표적으로 소설. 우리 현대소설, 고전소설 들어갈 수 있겠고요. 그리고 서사 갈래의 이야기니까. 그쵸? 설화, 설화 작품, 신화, 전설, 민담. 이런 것들이 서사에, 자, 서사에 속하게 된다. 자, 극은 뭘까요? 아이고, 지우개로 지웠네. 극은 뭘까요? 그쵸? 무대 상연을 전제로 쓰여진 문학작품들을 극에 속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희곡, 그리고 그쵸? 그런 대본들, 아니면은 가면극, 가면극, 인형극, 이런 현대극들, 이런 대본들을 극의 무대 상연을 전제로 하는 극 갈래에 속할 수 있고요. 교술은 뭐예요? 그쵸? 교술은 서정서사 극에도 들어갈 수 없는데, 예를 들어서 일기나 수필 같은 것을 교술 갈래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을 바탕으로, 사실을 바탕으로 세계를 객관적으로 표현하는 양식. 그래서 일기, 수필도 해당되고, 어, 편지글, 편지글을 서간이라고 하죠. 서간, 편지글, 글도 이 교술 갈래에 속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문학의 네 가지 갈래. 어, 우리 본격적으로 수업을 나가기 전에 우리 작년에 배웠어요. 그쵸? 기억나죠? 문학의 서정, 서사, 극, 교술의 갈래 먼저 배경 지식으로 짚고 나갑니다.
자, 페이지 십삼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십삼 페이지. 우리는 왜 문학 작품을 읽을까? 물론 재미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단순히 재미로 말한다면 세상에는 문학보다 재미있는 것도 많이 있다. 그것들과 문학이 다른 점은 그것들과 문학이 다른 점은 문학에는 재미와 함께 그 이상의 무엇이 있다는 점이다. 그것을 우리는 감동이라 말하기도 하고 깨달음이라 말하기도 하며 혹은 삶이라고도 말하기도 한다. 그쵸, 여러분? 문학 작품은 재미로 읽죠. 하지만 뭐 게임이 더 재밌을 수도 있고 유튜브가 더 재밌을 수도 있고, 그런데 우리가 굳이 문학 작품이 이렇게 많이 읽혀지고 사람들이 문학 작품을 찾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재미 그 이상의 감동이 있을 수도 있고요. 살, 깨달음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 속에 다른 사람들, 타인의 삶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문학 작품을 읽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문학은 가치 있는 사상과 정서를 심미적인 언어로 형상화한 예술의 한 갈래라고 한다. 자, 이게 뭐예요? 문학의 정의죠. 문학의 정의가 여기 나타납니다. 뭐라고요? 가치 있는 사상과 정서를 심미적인 언어로 형상화한 예술의 한 갈래. 자, 문학은 가치 있는 사상과 정서, 이게 문학의 내용이죠. 문학의 내용을 심미적인 언어, 심미적이라는 뜻이 뭐예요? 한마디로 아름답다는 거예요. 문학의 언어는 굉장히 정제되고 그 문학의 작가가 이 글을 쓰기 위해서, 이 시를 쓰기 위해서, 이 소설을 쓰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하고 고심하고 단어 하나하나 갈고 닦은 아름다운 언어, 그것을 심미적인 언어로 라고 합니다. 심미적인 언어로 형상화한 예술의 한 갈래입니다. 문학은. 그래서 문학의 언어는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문학은 가치 있는 사상과 정서 내용을 심미적인 언어로 형상화한, 표현한, 형상화한, 표현했다고 말할 수 있어요. 표현한 예술의 한 갈래, 문학의 정의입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는 문학의 내용면에서 참된 가치를 다루고, 자, 이를 통해서 문학의 내용면에서 어떤 걸 다룬대요? 문학의 내용면에서 참된 가치를 다루고 형식면에서는 오랫동안 다듬어온 양식과 장치를 활용하며 표현면에서는 섬세한 언어의 아름다움을 추구한다는 점을 알 수 있다. 자, 일단 문학의 내용, 가치 있는 사상과 정서, 여기 연결되는 거죠. 가치 있는 사상과 정서, 참된 가치. 작가가 생각하기에 아, 이거는 꼭 시로 표현을 해야겠다. 내 소설로 담아야겠다. 가치 있는, 우리 현대사에서 뭐가 가치 있을까? 어떤 걸 문학작품으로 형상화해야 될까? 고민 고민해서 그런 것들을 내용으로 집어넣는 거죠.
그런 가치 있는 내용들을 주제로, 내용으로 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나라에서 엄청 흥행했던 소설 작품 있죠? 팔십이 년생 김지영, 아이고 여기다 저 팔십이 년생 김지영 같은 경우를 보면은 어떤 주제, 어떤 내용을 담고 있어요? 그쵸? 이 시대의 여성차별, 여성이 실제로 겪고 있는 그 사실로, 사실에서 기반된 그런 여성차별 또는 페미니즘, 이런 것을 주제로 삼아서 이게 작가가 생각하기에 아, 정말 소설에 담아야 할 참된 가치구나. 어, 우리 사회가 여성차별이 만연하니까 이것을 어떻게 알리고 사람들에게 알리고 그리고 이런 좀 평등한 사회가 되기 위해서 이런 소설을 써야 되겠구나 하고서 내용으로 이런 페미니즘 여성차별을 내용으로 삼게 되죠. 이게 주제가 되는 거고요, 작품에. 자, 그리고 형식면에서, 아이고 또 지우개를 썼네. 형식면에서, 형식면에서 오랫동안 다듬어온 양식과 장치를 활용한대요. 오랫동안 다듬어온 양식과 장치. 이게 무슨 말, 말이냐면은 이제 형식면에서 우리 작년에 시조, 시조 배웠죠? 시조는 몇 단 구조였죠? 그쵸, 삼 단 구조였죠. 이렇게 시조는 삼 단 구조로 정해져 있고 삼 장 육 구 사십오 자 내에, 그리고 초장의 첫 음보는 몇 음절이었죠? 삼 음절이었죠. 삼 음절로 정해져, 정해져 있던 거. 이거 기억 안 나도 괜찮아요, 여러분. 어차피 사람의 기억력은 단기 기억은 짧으니까요. 기억 안 나도 괜찮아요. 어쨌든 이렇게 시조는 이렇게 써야 된다. 평시조는 이렇게 써야 된다. 이런 형식으로 써야 된다가 사회적으로 약속이 된 거잖아요. 약속. 이런 문학적 약속이 어, 형식면에서 드러나는 거예요. 어, 현대소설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시점으로, 어, 일 인칭 주인공 시점으로 할 것인지 아니면은 전지적 작가 시점으로 할 것인지 이런 시점도, 시점도 형식에 포함이 되고, 그리고 내가 구성을 뭐 액자식 구성으로 할 것인지 옴니버스 구성으로 할 것인지 이런 것도 다 내가 어떤 형식을 가져갈 것인지 소설의 구성 형식도 이 형식면에 포함이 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표현면에서 섬세한 언어의 아름다움을 추구한다는 점을 알 수 있다. 표현면에서 섬세한 언어의 아름다움. 그래서 내가 단어, 작가가 단어 하나하나를 쓰는데도 굉장히 고심하고 어떤 단어를 써야지 이 소설에 더 어울리고 이 시에 더 어울리고 어떤 언어를 비유적으로 표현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이 언어를 좀 더 강조를, 강조를 하여 표현을 해야 되는지 이런 다양한 비유적 표현, 강조법, 뭐 영탄법 이런 것들이 다 표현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문학은 <laughs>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문학은 내용, 형식, 표현 이 세 가지 모두 문학을 구성하는 구성 요소들입니다. 자, 다음 봅시다. 다음 읽어봅시다. 자, 나라를 빼앗긴 상황에서 모국어로 작품을 쓰고 전쟁으로 폐허가 된 도시에서 문학 토론으로 밤을 새우는 까닭은 문학이 곧 인간과 삶의 문제를 다루기 때문이다. 인간을 이해하는 방편으로 지, 정, 의를 드는 경우가 많다. 자, 지는 이거 무슨 지야? 그쵸? 알지, 암, 암, 사람들이 알게 되는 암. 그리고 정, 정은 이거 마음 할 때 정서죠. 마음. 그리고 이거 의, 신의, 의리 할 때 의리, 이런 도덕적인 것을 포함하는 의예요. 드는 경우가 많다. 배움을 통해 지식을 넓히고 정서를 순화하며 도덕성을 갖추는 일이 그 예이다. <clears throat> 앞에랑 연결되는 거죠. 배움을 통해 지식, 지, 정, 도덕성, 의를 가리키는 겁니다. 자, 문학의 기능도 이러한 면에서 살펴볼 수 있으며 이는 각각 문학의 인식적 기능, 미적 기능, 윤리적 기능으로 구현된다. 자, 이 단원에서 대표적으로 배워야 될 내용이에요. 문학의 무슨 기능? 첫 번째 인식적 기능, 그리고 미적 기능, 그리고 윤리적 기능입니다. 먼저 첫 번째 인식적 기능이란 작가가 던진 문제의식, 작품을 통한 간접체험 등을 통해 보이는 것에 이면한, 이면에 자리한 진리를 깨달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인식적 기능은 작가가 던진 문제의식, 그리고 작품을 통한 간접체험 등을 통해 보이는 것에 이면에 자리한 진리, 진리를 깨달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건 누가 깨달아요? 누가 깨달아요? 그쵸? 독자들이 깨닫는 거죠. 작가가 던진, 작가가 문제의식을 던져요. 어, 예를 들어 팔십이 년생 김지영으로 계속 설명을 해볼게요. 김지영에서 어, 우리 시대에 이런 여성차별들, 여자, 여자들이 실제로 겪고 있다라고 문제의식을 드러내면은 독자들은 그걸 보고서 아, 이런 김지영의 삶을 통해서, 김지영의 삶, 그리고 서사를 통해서 아, 독자들은 이 이면에 담긴, 아, 이거 우리나라 사회가 문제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구나. 그런 이면에 담긴 진리를 깨닫는 거죠. 그리고 작품을 통한 간접체험. 어, 내가 남자라면은 이 팔십이 년생 김지영을 통해서 여성의 삶을 간접 체험할 수, 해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런 간접 체험을 통해서 더 여성의 삶에 공감할 수 있게도 되는 거고, 또는 이제 비판할 수도 있게 되는 거죠. 보이는 것에 이면에 자리한 진리를 깨닫는 거. 그래서 새로운 것들을 알게 되고 새로운 게, 것들을 알게 되고 인식하게 된다면은 그거는 문학의 인식적 기능입니다. 그래서 작품을 읽고 새로운 것을 알게 되거나 아니면은 내가 기존에 알고 있던 것도 이제 다시금 깨닫게 되거나 이래, 이게 바로 무슨 기능이라고 문학의? 문학의 인식적 기능입니다. 두 번째 무슨 기능이요? 문학의 미적 기능입니다. 미. 이 미적 기능 할 때 이 미는 무슨 미일까요? 네, 아름다울 미입니다. 아름다움 할 때 미적 기능입니다. 자, 문학의 미적 기능은 작품의 내용이나, 내용이나 표현의 아름다움을 통해 감수성을 기르고 정서를 순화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정서를 순화한다는 게 정서가 좀 더 안정이 되거나 아니면 내 마음이 아름다운 것을 보고 감동하는 것을 정서가 순화된다고 말을 하죠. 자, 그래서 미적 감수성을 키울 수 있다. 문학을 읽으면 미적 감수성을 키울 수 있다. 문학의 미적 기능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작품의 내용이 아름다울 수도 있고요. 어, 너무 감동적이야. 어, 표현이 아름다울 수도 있고요. 어, 이 표현 너무 아름다워. 정말 어, 이 표현은 너무 아름다운 언어를 사용했어. 이런 작품이나 내용을 통해서 아름다움을 느낀다면은 문학의 무슨 기능이다? 미적 기능이다. 알겠죠? 마지막으로 무슨 기능? 윤리적 기능. 자, 윤리적 기능은 문학의 도덕적 기능이라고도 말할 수 있어요. 윤리적 기능. 작품 속의 인물의 태도나 삶의 방식을 검토함으로써, 다시 봄으로써, 다시 바라봄으로써 바른 생각과 태도를 갖추고, 어, 그 작품 속의 인물들의 태도를 우리가 배울 수도 있고, 이 검토함으로써 우리가 그 인물들을 배울 수도 있고, 아니면은 배울 수 있고, 이 인물이 악인이야. 정말 나쁜 사람이야. 그러면 이 인물을 비판함으로써 우리가 아, 저렇게 살지 말아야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아, 난 저렇게 살지 말아야지. 또는 아, 저 인물이 너무 멋지다. 저런 삶을 살아야지. 라고 우리가 작품을 읽음으로써 바른 생각과 태도를 갖춘다는 거. 문학의 무슨 기능이다? 윤리적 기능이다. 문학의 윤리적 기능이다. 아, 나 저렇게 살아야겠다. 아니면 저렇게 살아가지 않, 않아야겠다라고 도덕적으로 성찰하는 거. 내 삶을 성찰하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겠다 하면서 더불어 살아가는 힘. 우리 함께 우리 사회에서 더불어 살아가는 힘을 기른다는 게 문학의 무슨 기능이다? 윤리적 기능이다. 그래서 문학은 어, 재미만 있는 게 아니라 문학은 그냥 제, 그저 재미만 있는 게 아니라 어, 인식적으로 깨달을 수 있고요. 미적으로 아름다움을 느껴서 어머 감동적이야. 어머 이 표현은 너무 아름다워 하면서 미적 감수성을 키울 수 있고 윤리적 기능. 아, 나는 이렇게 살아가야겠다. 어, 저 식구대로 나는 나의 길을 걸어가야겠다 하면서 도덕적으로 우리가 더 성장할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문학은 인식적 기능, 미적 기능, 윤리적 기능을 구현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문학 작품을 감상을 하는 거겠죠.
그래서 곧, 곧 인간은 문학을 통해 재미와 감동을 느끼는 동시에 삶의 의미를 깨닫고 자신의 삶을 돌아볼 수 있게 된다. 자신의 삶을 돌아볼 수 있게 되는 게 자신의 삶을 성찰하게 되는 거겠죠. 자, 오늘 배운 내용 복습해 보겠습니다. 자, 문학의 정의. 문학은요, 가치 있는 사상과 정서를 심미적인 언어로 형상화한 예술의 한 갈래입니다. 가치 있는 사상을 그리고 정서를 심미적인 언어로 형상화 표현한 예술의 갈래입니다. 문학도 예술이에요. 자, 문학의 특성. 자, 참된 가치를 다루죠. 내용에서 참된 가치를 다루고, 그리고 오랫동안 다듬어온 양식과 장치를 형식 측면에서 오랫동안 다듬어온 양식과 장치, 그리고 섬세한 언어의 아름다움을 표현 측면에서 추구하고 있죠. 자, 마지막 문학의 기능 세 가지 배웠죠. 작가가 던진 문제의식, 작품을 통한 작품, 간접체험 등을 통해 보이는 것의 이면에 자리한 진리를 깨닫는 것, 문학 작품을 통해 이전에 알지 못했던 사실을 발견하기도 하고 기존에 알던 것을 새롭게 인식한 문학의 무슨 기능? 인식적 기능이죠. 자, 작품의 내용이나 표현의 아름다움을 통해 감수성을 기르고 정서를 소환하는 것, 무슨 기능? 미적 기능. 자, 문학 작품에 나타난 다른 사람의 다양한 삶을 접하면서 자신의 삶을 성찰하고 바람직한 삶에 대해 생각해보는 것, 무, 문학의 무슨 기능? 문학의 윤리적 기능. 이렇게 세 가지 기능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자, 여러분, 방금 본 프린트는, 방금 내용 정리한 프린트는 선생님이 영상, 영상 하단에, 영상 하단에 어, 새로 강의를 추가해서 프린트를 올려줄게요. 어, 밑에를 확인하면 되고요. 영상 하단을 확인하면 되고요. 자, 그리고 오늘 과제는 영상을 끝까지 본 친구들은 과제가 없습니다. 다만 영상을 보지 않은 친구들은 이 프린트를, 올려준 프린트를 다 채우는 게 과제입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본 친구들은 과제 없어요. 그리고 이 프린트는 선생님이 오프라인 계약하면은 다시 나눠줄 거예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그럼 다음 수업에서 만납시다. 안녕!